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자신을 테스트해봐라. 너희 자신을 시험해라. 너희 자신을 테스트해봐라. 예, 세상의 관점으로가 아니라 주님의 관점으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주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실까? 주님이 지금 내 행위를, 내 생각을, 내 말을 어떻게 판단하실까 생각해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최근 어떤 이가 저로서는 도저히 제가 그 어, 교회에서 행해지는 동영상을 봤는데요. 저로서는 도저히 설교라고 할 수 없는 설교를 하는 어떤 이가 성경에 예수님 족보에 나오는 여자들을 가리켜 다 창녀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리아를 가리켜서 미혼모라고 설교합니다. 마리아가 미혼모면 예수님은 성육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동정녀 탄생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죠? 미혼모라는 이야기는 결혼하기 전에 남자와 관계를 갖고 아이를 낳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그리고 성도, 강단에서 막말을 합니다. 성도들을 향해서 니들은 어, 그 표현 그대로 하면 니들은 사탄과 하룻밤 잔 사람들이야. 그래서 너희들 창녀야 라고 말하는데, 창녀라는 거 동의하지? 그러니까 성도들이 아멘 합니다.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라고 말했던 사람이 교회 강단에서 예수님도 당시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이단이라고 해, 어, 그랬다. 자기가 말한 것은 예수님의 말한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스스로 자정하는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말을 해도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던 사도행전 시대의 성도들과 오늘 우리의 모습이 교차되면서 참 안타까운 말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이 뭘까요? 맹목적인 무-, 어, 믿음, 목사의 입에서 나오면 무슨 말이어도 아멘 하는 그런 모습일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관심 가지고 지켜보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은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그 병자를 침상째 메고 예수님께 나왔던 이야기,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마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오 장에서도 언급되어 있고요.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어, 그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갈 수 없어서 지붕을 뜯고 달아내렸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은 그런 부분이, 그런 세부 사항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뚫어야 할 지붕이 있든 없든 그 지붕이 어떻게 생겼는데 뚫어내렸느냐, 그런 것은 우리의 관심사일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친구들이 예, 그, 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오기 위해서 큰 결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얼마 동안이나 이 중풍병자가, 어, 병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 친구들은 그 병자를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맹자는 사단을 이야기했죠. 그 첫 번째가 측은지심은 인지단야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어짐의 출발점이 된다는 뜻입니다. 예, 우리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동영상, 그, 그, 어, 설교하는 동영상을 보면서 그 성도들이 너무너무 불쌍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불쌍히 여기, 여기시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의 소유자이셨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될 텐데 예수님의 마음은 근본적으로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셨습니다.
마태복음만 해도 구 장에 보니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십사 장에 보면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 또한 십오 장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하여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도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예, 예수님은 병자들을 그리고 말씀 한마디라도 듣고 싶어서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무리들을 사흘 동안이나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 말씀 듣기를 원했던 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때로는 고쳐주시고 때로는 기적을 통해서 먹여주시고 하셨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병자의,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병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득했었음이 분명합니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길 때 그 사람에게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길 때 그 사람의 필요를, 정말 뭐가 필요한지 그 필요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에게 중풍병자를 불쌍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다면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이 기록되지 않았겠지요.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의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 본 마을에 오셨다. 예수님이 거점으로 삼고 계셔서 자주 들렸던 그런 마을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많은 곳을 돌아다니셨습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 있기가 어려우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너무 많은 무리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들을 한 곳으로 부르기보다는 스스로 마을 마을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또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이 병자의 친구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마을에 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텔레비전으로 중계한 것도 아닌데 라디오로 어, 예수님이 오셨음을 방송으로 알린 것도 아닌데 그들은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더라면 놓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며칠 전에 오셨다 가셨는데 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을 때 바로 알아차렸고 친구를 데리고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들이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친구를 침상에 둔 채로 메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미루어 짐작컨대 이 중풍병자 역시 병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우리 몸이 연약해지면, 몸이 아프면 귀가 약, 어, 그 약해지죠. 그래서 사람들의 소리에 쉽게 귀를, 어, 귀를 빼앗기게 되죠. 아마 이 중풍병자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좋다는 민간요법은 다 써봤을 것입니다. 용하다는 의사한테는 어, 다 가서 자문도 구하고 치료도 받고 처방도 어, 얻어서 적용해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백약이 무효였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귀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그 소문은 그 친구를 위한 복음이었습니다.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아, 이제 저분밖에 없구나. 이제 예수를 만나게 하는 법, 하는 방법밖에는 없구나. 예수님이 마지막 최후의 수단이구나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예수님의 오심을 소문으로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행동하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의 마을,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다는 소식은 분명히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분명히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소문을 들은 그들은 예수님을 마지막 소망으로, 희망으로 여겼음이 분명합니다. 그동안의 모든 실패의 경험들을 뒤로하고 예수님이라면, 저분이라면 우리 친구의 이 중풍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친구를 침상째 메고 옵니다.
적극적으로 그 친구를 예수님과 친구와 예수님의 만남을 주선해주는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에는 없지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의하면 천정을 뚫어서 달아내릴 정도의 적극성을 보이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친구에게 유일한 복된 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이 이 친구로 하여금 당시에 불치병으로 여겨졌던 중풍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고 그 소식에 행동을 결, 행동을 나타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예, 이 중풍병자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이런 믿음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믿음을 통해서 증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님의 응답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행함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친구를 위해서 뭔가를 하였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늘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백부장에 대해서 생각했죠. 이런 믿음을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본 적이 없다. 예수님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놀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놀라게 했던, 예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은 백부장의 믿음이었습니다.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또한 놀랐을 것입니다. 기뻐했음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그 친구들과 그 병자를 보시고 아마 그, 어, 요즘, 음, 표현으로 하면 그냥 하트뿅뿅 막 그냥 그랬을 것 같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그 환자를 향해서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이 작은 자라는 말을 영어 성경도 또 다른 한국 성경도 아들아 라고 번역합니다. <clears throat> 아들아 안심해라. 소자, 작은 자는 다른 의미로 아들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아들아 안심해라. 뭐가 안심하라는 말입니까? 어, 제 가까운 친척 중에 예, 이제 혈압이 있으신 분이 쓰러지셨어요. 쓰러지셔서 마비 증세가 와서 누워 계셔야 되고, 또 원래 이제, 어, 몸이 약해서 수술도 받으셨던 분인데 또다시 쓰러지셔가지고 누워서 지내야 되고, 그래서 그 부인이 항상 곁에서 잠시도 떠나지 못하고 간호해야 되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도우미를 씁시다. 그런데 남자들이 그러잖아요. 이제 대소변을 받아내야 되는 그런 형편인데, 아, 그 도우미한테 그런 꼴 보이기 싫어하잖아요. 음, 그래서 결사코 반대해서, 어, 그, 어, 부인 되시는 분이 참 활동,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다, 어, 손 놓고 이제 남편 간호하는 일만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치료를 잘 받고 아주 의지가 강하신 분인데 치료를 잘 받고 상태가 호전되었습니다. 어, 몇 달 만에 이제 그 부인 되시는 분을 만나서 물었습니다. 어떠십니까? 하니까, 아, 이제 거동을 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어, 지팡이를 짚고 집안을 이렇게 다닐 정도가 됐습니다. 아, 그 소리를 들은 주변, 함께 들은 모든 사람들이 아, 잘 됐다고, 아유, 잘 됐다고. 아, 예. 화장실 다닐 수 있을 정도, 그것도 지팡이 짚고 화장실 다닐 수 있을 정도가 되, 된 상태일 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됐다고, 잘 됐다고 하는 그런, 어, 모습을 아, 볼 수 있었습니다. 경험했습니다. 예. 안심하라, 예수님 말씀해 주십니다. 아들아, 이제 안심해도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더 이상 수치스러운 삶을 살아, 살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이십사 시간 누군가의, 누군가에게 의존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당시에는 병이 죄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여겼는데 그런 손가락질을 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혼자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스스로 침상을 가지고 갈 수 있을 정도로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더 이상 너를 손가락질할 사람이 없을 것이니 안심해라. 더 이상 죄 때문이라고 죄 때문이라고 정죄하는 사람 없을 것이니 안심해라. 더 이상 마음의 고통을 당하지 않아도 될 것이니 안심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중풍병자가 누릴 참된 안식을, 안식은 예수님을 만남으로부터 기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의 중풍병뿐만 아니라 그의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안심하라, 안심의 이유는 이런 수치스러운 삶에서 자유를 얻을 뿐만 아니라 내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이 언급에 대해서 신성모독이라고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죄 용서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그런 마음을 아시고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고 반문하십니다. 예, 우리 입장에서는 이 말이 참 이해되기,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 우리 편에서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는 것이 쉽습니다. 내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은 우리 편에서는 어려운 말입니다. 내 죄 사함 받았느니라. 예, 가톨릭 신부들이 종종 이런 선언을 합니다. 죄는 하나님이 사하시지만, 아, 너 그렇게 회개했으니까 용서받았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환자를 향해서 다 나았습니다. 일어나 걸어가십시오. 더더욱이 중풍병자, 침상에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나았습니다. 일어나서 걸어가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려운 것을 쉬운 것으로 말하, 말씀하시고 쉬운 것을 어려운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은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아주 쉬운 일이었습니다. 물론 죄 용서하는 것도 예수님이 가지신 권세 중에 하나임이 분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중풍병자가 일어나 걸어가니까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을 것입니다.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아, 저분은 이런 병도 고치시고 이런 병도 고치시고 이런 병도 고치셔서 소경도 고치시고 안진병도 고치시고 뭐, 어, 간질도 고치시고 이런, 이런, 이런 병도 고치셨, 고치셨더니 이제는 중풍병도 고치셨네. 예, 예수님께서 고치신 그런, 어, 그 환자의 목록에 중풍병 환자가 하나 포함됐을 뿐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치셨다고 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진 사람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구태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사람들의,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의 적개심을 삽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육 절에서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은 인자를, 당신을, 예수님 자신을 사람들에게 바르게 알려주기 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당신이 누구신가를 사람들이 바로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얼마만한 존재인가를 바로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냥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고 알기를 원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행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마법을 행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가 아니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요. 사람들은 필요가 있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듣고 싶어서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관해 듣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아, 예, 그, 그 양반한테 갔더니 막 먹을 것도 주시대. 먹고 싶어서 예수님 찾아왔습니다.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 찾아왔습니다. 귀신에 들려 고생하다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은 자기들의 필요가 채워지면 떠나갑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합니다. 왜? 자기들의 기대에 부응해 주지 않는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듣기 원하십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아는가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 우리의 문제 해결사, 우리의 병을 고쳐주고 우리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그런 분으로 알, 우리가 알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인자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유대인들은 그것이 신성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인자에게 내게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가지는 권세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와 나는 동등한 권위를 가지고 있다. 아버지와 나는 동등한 권세를 가지고 있다. 아버지와 나, 나는 같은 권세를 공유하고 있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 아니 하나님이 보내신 어떤 위대한 랍비 중에 한 사람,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 능력을 행하는 어떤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곧 하나님이심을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셨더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권능을 행하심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얼마든지 그냥 야, 자리를 들고 가라, 일어나 걸어가라, 내가 너를 고쳐준다 라고 선언하실 수 있었지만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이 중풍병자에게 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선언해 주셨습니다. 내 죄를 내가 용서했다. 내 죄를 내가 용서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선언합니다. 그런 주님을 우리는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이 사순절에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세를 받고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용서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용서에 대해서 생각합시다. 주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징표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들도 용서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용서는 어렵습니다. 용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용서할 마음, 용납하고 용서하기까지 우리는 우리 마음을 정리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예수님은 용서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용서의 시간표는 언제까지 용서해야 된다 라는 말씀은 하지 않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평생을 걸릴, 평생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학폭 때문에 어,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예, 그들이 용서하지 못했죠. 물론 용서받을, 어, 받, 받기 위한 사죄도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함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용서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와 동일한 권위를 가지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는 일에 적극적인 그런 우리 심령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